아, 텔레비까지 찍으면서 뭘?
아, 텔레비 안쪽 뒷모습만 나오니까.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두 번째 출고네요. 이거 EQ900 지금 이 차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가지고 고객님이 먼저 찜을 하셔서 다른 분들이 다른 차를 사셨어요. K9 하나 계약금 들어왔고, 그리고 EQ900 그 베이지 시트 바로 나가게 됐는데요. 지금 우리 고객님 오셔가지고 지금 송금하고, 지금 나오면 안 되죠. 송금하고 계세요. 송금하고 계시고 저희 박 팀장님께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계약서 쓰는 거 도와주고 있고, 차를 보시고 차 괜찮으세요? 뭐 말씀만, 모자이크 처리보다는 여기 말씀만.
예, 좋습니다.
차 괜찮으시죠?
예, 좋습니다.
<laughs> 저랑 내일 모레 꼭 술 한잔 하시기로 약속한 거죠?
예.
네. 고객님이 저 같은 주민 될 뻔했거든요. 주민 될 뻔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내일 모레 제가 등록증 직접 갖다 드리겠어요. 저희 집 근처에 사셔가지고 같이 만나 뵙고 소주 먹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소주 먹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아, 우리 어떻게 EQ900 고르신 이유가 뭐세요?
아니, 이 사장님이 자꾸 그거 좋다고 그래갖고 샀죠.
<laughs> 아, 차가 좋아요. 제가 좋다고 한 게 아니고 차 자체가 너무 좋은 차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녁 늦은 시간인데 우리 고객님 늦게 오셔가지고 지금 마지막 이체를 하고 계시는데 이거 하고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 차는 굉장히 저희가 그 자동차에서 진짜 저렴하게 진짜 싸게 가성비 좋게 팔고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하나 버려야 되는데.
저희가 EQ900을 진짜 어디 가서 이렇게 싸게 못 사실 겁니다.
이 사람도 등록하고 하나 버려야 되는데. 아니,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가 만든 거예요. 제가 나눠서 드리려고.
진짜 저만 믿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하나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아까는 예산에서 오셔가지고 구매하셨고, 우리 고객님은 인천, 본거지는 서울이에요. 서울에 계시는데, 서울에 오셨는데, 사시는 곳은 인천이에요.
아니, 그건 뭐 말씀하셨잖아요. 얘기해주세요.
인천에서 오셨습니다. 자, 어때, 뭐, 아유, 나오시면 안 될까?
아유, 차 좋다고 막 그래갖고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막 사버렸어요.
네.
감정도 안 하고 이 사장님이 차 좋다고 그래갖고 더도 말고 그냥 그 자리에서 돈 줘버리고 그래서 팔아버린 거야.
네. 네, 맞아. 한 방에 이제 4천만 원을 그냥 한 방에 넣으셨어요. 한 방에.
4천만 원 더 들어.
그래서 4천 넘었죠.
좀 깎아달라고 좀. 이거 좀 뒤에 잘라 좀.
<laughs>
아이, 텔레비 나온다며. 그러니까 얼굴값 줘야지.
아니, 안 돼.
이거 잘라.
아니, 이게 뒷모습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잘라.
뒷모습만.
이것도 인연이야, 인연.
아, 그렇죠. 인연이죠.
인연이고, 앞으로 좋은 일도 있을 것 같아.
항상 좋은 인연. 네. 소개 많이 시켜주시고요, 진짜.
예, 감사합니다.
소개 정말 많이 시켜주시고. 제가 감사하죠.
친절하게 잘해주셔갖고, 고맙고, 뭐, 망설임 없이 그냥 막바로 그냥 해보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이 정말 남자세요. 그냥 뭐 집 이사하실 때도 그냥 사모님께 준비해!
예.
하고 이사 가시고, <laughs> 차도 그냥 사시고. <laughs> 남자입니다. 아, 상남자.
아니, 그런 건 없고. 딱, 이사장님이 딱 믿음이 와서 그래.
아, 고맙습니다.
예, 진짜 그랬어, 진짜로.
네, 진짜 감사합니다. 예.
예.
저만 믿고 이렇게, 네.
아까도 봤을 때 다른 게 또 찾아보려다가 이사장이 나타났잖아.
네. 네.
그래서 감히, 아이, 이거로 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laughs> 아, 제가 바빠서 아까 고객님 응대하느라고 EQ900 판이라고 응대를 좀 뒤늦게 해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고객님이 이제 갈팡질팡 하시는 찰나에 제가 나타나서 우리 고객님께 <laughs> 아, 발목하신 게 아니에요.
할 수 없이 발목 잡힌 거야. <laughs>
좋은 차입니다.
예.
진짜 보증도 남아있고 좋은 차니까 걱정 없이 타셔도 되시고, 가까우니까 무슨 일 있으면 항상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거는 내가 기회 될 때마다 해줄게.
아, 예, 바로 옆이니까 내일 모레 또 소주 한잔 먹는 거 한번 또 찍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약 영상을 마치겠고요. 내일 모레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